서울올림픽의 여운이 온 국민을 감싸던 1988년 바둑계에서는 13세 천재소년의 진격이 있었습니다. 진격의 끝에 마주한 상대는 당시 2위이자 된장바둑이라 불리던 서봉수 구단. 과연 서봉수 구단의 상대로 이 천재소년은 어떤 내용을 보여줄까요? 바로 바둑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이창호 3단과 서봉수 구단의 도전자 결정전 대결인데요. 이창호 3단의 성장된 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놀라우실 수 있는 바둑입니다. 두터움의 활용법을 어느 정도 깨우친 소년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백이 이창호 3단입니다. 일단 초반에 흑이 양걸침을 하면서 신정석이 펼쳐집니다. 이곳을 미는 수인데요. 이 수로는 보통 이곳을 뻗고 막을 때 여기를 하나 밀던가 아니면 그냥 받아줘서 이런 진행이 보통입니다. 하지만 서봉수 구단은 이곳을 하나 먼저 밀어가면서 받아달란 이야기죠. 실전에도 이곳을 막았는데 만약에 똑같이 여기를 받아준다고 생각을 하면 그때는 여기를 뻗고 똑같이 벌려가서 여기 밀어놓은 교환이 백은 두터움을 활용할 수 없지만 흑은 넓은 쪽으로 돌이 가있죠. 흑이 만족입니다. 그래서 이창호 3단도 이곳으로 반발을 한 거고요. 여기서 두 점 머리를 때릴 순 없습니다. 한 점을 잡혀서 흑이 두터워 보이지만 어느 정도의 약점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가오거나 아니면 나중에 여기를 붙이는 맛도 기분이 나쁩니다. 이 사석작전은 흑이 실패입니다. 실전에는 그냥 이곳을 이어서 받아줬고요. 그때 뻗어둬서 정석 진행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흑이 받아주면 귀를 차지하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서봉수 구단도 이곳까지 들어가면서 버텨갑니다. 백 보고 여기 막으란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실리를 도려내서 백은 좌변 쪽밖에 집이 없기 때문에 일반가로 이 진행은 서봉수 구단이 굉장히 만족입니다. 정석 진행부터 두 기사의 기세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창호 3단도 젖혀가고 이곳까지 진행이 됐는데 여기까지는 호각의 진행입니다. 흑실리 백두터움의 진행인데요. 여기서 이곳을 밀어가는 수도 필연이죠. 이 장면에서가 의문이었습니다. 실전에 이곳을 들여다봤는데 굳이 빠르게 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냥 이곳을 받아주더라도 백이 이 자리에 두진 않죠. 그냥 6집 끝내기에 불과한 곳이기 때문에 백도 둔다면 이곳을 다가오거나 아니면 손을 빼고 두는 게 보통입니다. 그런데 실전에 이곳을 두니까 이창호 3단에게 기회가 왔어요. 여기를 딱 붙여가는 수가 급소죠. 흑이 받기가 어렵습니다. 흑이 받을 수가 없어요. 반발하고 싶은데 바로 끼워버리는 순간 넉점이 잡힙니다. 단수 쳐도 요렇게 두는 수가 있죠.
다 잡혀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요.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그때 이어가니까 이 교환 하나 하려다가 급소 한 대를 맞은 결과입니다. 그리고 서봉수 구단 여기서라도 이런 식으로 벌려가면서 이 두터움을 의식했어야 되는데 실전에는 여기를 젖혀가니까 이창호 3단이 두터움을 얻어낼 수가 있죠. 중앙 쪽으로 너무 악수가 되는 교환이었고요. 하변도 집이 아닙니다. 백이 여기까지 한 칸 뛰어서 버티니까 막상 두기가 어려워요. 공격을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호구 칠 때 수가 없죠. 흑이 이렇게 뻗을 수밖에 없는데 나중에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둘 데가 없습니다. 이곳까지 끊어가기는 백이 안형이 나오고요. 그렇다고 안형을 없애기에는 젖히는 순간 넘어갔습니다. 이을 수가 없죠. 바로 환격으로 흑돌이 잡혀버립니다. 안 되겠죠. 이렇게 나오기만 하더라도 지금 흑집은 하나도 나지 않았고요. 중앙 쪽에 악수란 악수는 다 들어갔기 때문에 이창호 3단이 두터움으로 유리를 잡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이창호 3단이 아무래도 어린 기풍이기 때문에 실리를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벌써 두터움에 대한 이해가 끝난 걸까요? 두텁게 두텁게 두면서 당시 2위 서봉수 구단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실전에 흑은 이곳을 받아줬고 이창호 3단도 이렇게 받아두면서 두텁게 두고 있습니다. 집은 딱 봐도 흑이 많죠. 백은 좌상귀밖에 이렇다 할 집이 없는데 흑은 좌귀, 우하귀, 그리고 귀도 있습니다. 하지만 두터움이 말을 합니다. 인공지능 스코어는 백이 80% 정도 유리하다고 합니다. 실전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실전에 서봉수 구단은 이곳을 다가오면서 여기에 빈틈을 노리는 거예요. 이창호 3단 보고 받아달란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면 딱 씌워가서 모양이 잘 나오죠. 백이 우하귀를 공격하기가 어려운 게 이곳으로 두면 우하귀에서 살아버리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두면 이번에는 하변 쪽에서 살아버립니다. 흑돌은 생사가 걱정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수 굉장히 날카로운 수였고요. 이창호 3단도 반발을 하기 위해 이곳을 들어갔는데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여기를 째고 나오니까 오히려 이 한 점 잡으려다가 약점이 생긴 꼴이죠. 좋지 않았고 젖혀서 연결을 하려고 하지만 끊어가는 수가 있어서 백돌이 오히려 엷어졌습니다. 크게 유리했던 초반에서 다시 팽팽해지는 장면입니다.
백도 일단은 이렇게 단수치고 있는 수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을 끊어간다면 이제는 사석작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창호 3단 두터움적으로 만족이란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흑이 주는 대로 다 이렇게 잡아준다면 이 진행은 큰일 납니다. 백이 다 선수를 해놓고 수상전을 들어갑니다. 이렇게 젖히고 이어서 수상전을 들어가면 흑이 수를 줄이려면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한 수씩 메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메울 수 있겠죠. 그럼 결국 두 수 대 세 수로 백이 잡힌 것처럼 보이지만 가만히 뻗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자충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죠. 백이 한 수 차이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은 여기를 다 잡을 순 없고요. 실전처럼 밑으로 쳐야 되는데 이렇게 실리를 차지하니까 백의 두터움이 별로 쓸 곳이 없습니다. 흑이 기분 좋게 중앙 쪽을 나가져 있는 모양이기 때문이죠. 이곳을 이을 때 서봉수 구단이 여기를 젖혀서 뒀으면 아무래도 굉장히 많이 따라간 바둑이었을 겁니다. 서봉수 구단은 이곳을 선수로 활용당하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백이 이곳을 이으면 흑이 손을 빼기가 거북하다는 이야기죠. 만약에 손을 뺀다면 이곳을 끊고 단수치고 한 집을 내면서 귀 쪽에서 패가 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흑이 손을 빼도 패인 모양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기분 나쁘다는 이야기였는데 인공지능은 그래도 젖혀야 된다고 합니다. 이곳을 젖혀가서 여길 둘 때 손을 빼고요. 이곳을 패로 버틴다면 서봉수 구단 굉장히 많이 따라갔다고 해요. 그런데 실전에는 안전하게 이곳을 잡아서 버티니까 여기 막는 수를 선수당해서 이제는 서봉수 구단 집으로도 유리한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잡아낸 게 15집 정도 이득을 받는데요. 이창호 3단이 이곳을 막는 수 하나로 굉장한 집으로 이득을 받습니다. 나중에 이렇게만 벌려가더라도 여기가 15집은 충분히 나죠. 이쪽 막는 수가 포인트였는데 서봉수 구단이 이곳을 놓쳐버렸어요. 이렇게 되니까 이창호 3단이 오히려 득점을 한 장면으로 이제는 90%까지 갔습니다. 집은 없지만 두터움으로 계속해서 1, 6기사를 압박하고 있는데 마치 지금의 이창호 구단을 보는 것 같죠. 두터움을 활용해서 모든 기사를 압박하던 그 시절의 이창호 구단이 생각나는 상황입니다. 실전에 두터움을 활용해서 이곳까지 들어갔고요.
서봉수 구단은 일단 집을 계속해서 차지하면서 이창호 3단 보고 두터움을 활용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이창호 3단은 그렇게 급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이야기죠. 여기를 가만히 뻗어두면서 집으로 야금야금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봉수 구단이 이곳을 붙이는 수를 선택하는데요. 물론 축이지만 밑으로 넘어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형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좌하귀가 여기가 9집 정도 나고요. 우하귀가 10, 15, 20집 정도 납니다. 합쳐서 30집에 여기도 10, 15, 20집이 조금 약하죠. 50집이 조금 약한데요. 백은 좌상귀가 15집, 그리고 여기도 한 5집, 20집 정도밖에 없어요. 나머지 두 터움으로 이제 일을 해야 되는 장면인데, 보시면 13살 소년이 이런 바둑을 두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눈에 보이는 이득을 추구할 수밖에 없는 나이인데, 이 나이대에 이미 이런 두터움을 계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실전에 이곳을 붙여가면서 이제 두터움을 활용할 때가 됐습니다. 흑이 젖혀가니까 백이 가만히 넣으면 여길 뻗어서 뒷문이 열려 있어서 큰 집을 기대할 수 없지만 실전에는 여기를 오히려 젖혀가면서 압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한 점을 잡을 때 이번에는 중앙 쪽을 선택하면서 이제 이 중간에 흑대마를 노리고 있다는 이야기죠. 실전에 이곳을 호구 쳤는데요. 서봉수 구단이 그 압박감에 결국 이곳을 지킨 장면입니다. 하지만 이수가 정말 좋지 않았어요. 이수로는 지키더라도 이런 식으로 버텨갔어야 됩니다. 아무래도 서봉수 구단은 이렇게 노골적으로 약점을 추궁하는 수를 꺼렸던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여기 우변 모양도 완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버텨갔어야 됩니다. 서봉수 구단은 13세 소년에게 대마 잡히는 치욕을 당할 수 없기 때문에 압박감에 시달리고 이렇게 움츠러든 것 같은데, 여기 들여다보는 수를 당하니까 모양이 굉장히 구겨졌고요. 여기 호구치는 수가 안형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한수 심을 한 꼴이죠. 그러니까 이창호 3단 여기 날일자를 두면서 집을 챙겨갑니다. 아까 25집 분리한 상태에서 여기 10집 챙겼죠. 이곳에 5집 챙겼죠. 벌써 반면 10집까지 순식간에 줄어들고 있습니다. 서봉수 구단은 또 한 번 받아갔는데 이수로도 역시 일단 버티고 봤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버텨놓고 이 대마의 생사를 승부로 갔어야 되는데 서봉수 구단은 굴욕당하는 게 너무 압박감에 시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전에 이곳을 받았는데 여기까지 두니까 이미 집균형이 무너졌습니다. 받아주더라도 이런 식으로 백이 집을 지으면 이미 집균형으로는 비슷한데요. 두터움적으로 많이 차이나죠. 이창호 3단이 눈에 안 보이는 두터움을 바로 5수 만에 집으로 만들면서 집으로 25집의 불리함을 따라간 장면입니다. 하지만 서봉수 구단 아직도 분위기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일단 대마부터 살리고 길게 가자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를 끊었는데요. 백 보고 나가달란 이야기죠. 그러면 이곳을 계속해서 잡으러 가면 백이 탈출할 수 있지만 흑은 이곳을 씌워가겠다는 이야기고요. 기분 좋게 돌리면서 자연스럽게 좌변 쪽을 깨겠다는 이야기였는데 이창호 3단 안 받고 여기 3-3까지 들어가니까 원래 있던 집까지 깨지고 있어요. 이 석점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리고 이렇게 활용을 해놓고 가장 큰 자리를 두니까 차이는 벌어졌습니다. 지금 형세를 보자면 아까와 똑같이 이곳은 20집이고요. 중앙 쪽에 7집 정도 붙었기 때문에 27, 28, 29, 30, 36집 정도, 36집의 상변이 넷, 7, 11, 12집입니다. 36집에 48까지 날 수 있는데요. 100집을 보시면 여기 마늘목까지 오면서 17집이 확정이고요. 여기도 거의 3집은 나겠죠. 20집, 여기도 10집, 30집, 우상귀도 10집, 40집입니다. 이미 집균형으로 맞아버렸고요. 두터운 만큼 백이 유리한데 여기 좌변과 상변 빵 때림된 모양, 백이 훨씬 두텁다고 할 수 있겠죠. 이미 승부는 이창호 3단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실전에 이곳까지 막아가니까 이제는 집으로 역전입니다. 서봉수 구단도 더욱더 적극적인 수를 둬야 되는데 이곳이 너무 두텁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상변도를 끊어서 마지막 승부를 보자고 합니다. 하지만 이창호 3단 쉽게 이곳을 연결시켜주고요. 좌변 깨는 것을 다 허용합니다. 왜냐면 이미 집으로 이겨 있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주고 오히려 상변 두터움을 조금이나마 더 챙겨가면서 집으로 차이를 벌립니다. 그러니까 서봉수 구단 마지막으로 이곳을 끊어가면서 승부를 거는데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뻗어준다면 치중 가서 다 잡으러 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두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창호 3단이 깔끔한 수로 이 바둑을 끝냅니다. 바로 여기를 두니까 서봉수 구단 너무 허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흑이 이곳으로 끊자니 백이 뻗어가서 여기 집을 없애면 중앙 쪽에서 집이 나죠. 안 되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뻗지 않고 단수 친다면 백이 뻗어만 주면 전체가 위험할 수 있지만 실전입니다. 실전에 이곳을 단수 칠 때 뒤로 돌리고 뻗어가니까 여기 한 점을 잡긴 했지만 백의 두터움으로 인해 백의 집만 더욱더 붙해진 꼴입니다. 결국 서봉수 구단 끝까지 대국을 했지만 백에게 5집 반 패배를 했는데요. 이창호 3단의 두터움이 말을 한 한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창호 3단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스승인 조훈현 구단과 대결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는데요. 과연 조훈현 구단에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시죠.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